우리 친구 안녕. 반가워요. 안녕. 아, 이렇게 누군가를 만났는데 얼굴을 보지 않고 반대로 있는 건 처음이라 좀 <laughs> 당황했어요.
어, 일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뭐예요?
단어는 늘 쓰는데
네.
이 단어를 꼭 빼놓지 않고 말하는 것 같아요.
무슨 단어요?
안녕하세요. 이 <laughs> 표현이요.
안녕하세요만요?
그 표현 없이는 너무 이상할 것 같아요.
네. 아, 이 직업은 몇 살부터 시작할 수 있고 몇 살까지 할 수 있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다.
<laughs>
아주 어린아이부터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나이가 많으신 70대, 뭐 80대 분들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처음엔 그러지 않았는데 요즘은 정말 모든 분들이 다 하고 계세요.
어, 그러면 저도 할 수 있겠네요?
우리,
제가 4학년이에요.
지윤이가 4학년, 충분히 할 수 있죠. 아마 충분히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러면 이 일을 할 때 쓰는 도구가 뭐예요?
네. 몇 가지가 있는데 컴퓨터 없이는 안 돼요.
네. 컴퓨터요?
네.
이 일은 언제부터 생겼어요?
이거 말하지 말 것 같은데. 저는 7년 전부터 시작을 했지만 최근에 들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 엄마 때는 이런 직업이 없었대요.
아, 아, 잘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너무 어렵게 말해줬나 보다.
<laughs> 아니에요.
되게 쉬운 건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머리띠가 너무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 들었을 때는 어떤 걸 상상했어요?
<laughs> 그냥 선생님 같은 느낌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laughs> 선생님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럼 어떤 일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뽑아도 돼요?
네. <laughs>
감이 안 와서요.
감이 안 와요?
네. 힌트 나는 땡땡땡이다.
딱 제가 말하는 거죠.
네.
거기에 맞게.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나는 인기인이다.
인기인이요?
네. <laughs> 네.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인기인이면은 TV에 나오거나 그러나요?
TV에 나오진 않아요.
TV에 나오진 않아요?
네.
<laughs> 감이 안 잡혀요.
<laughs> 아, 그래요?
네. 한 번 더 밑선지를 뽑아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뽑아주세요.
자, 초성 퀴즈, 직업과 관련된 단어.
제가 그러면은 이 직업에서 빠질 수 없는 단어를 초성으로 드릴게요.
네. <laughs>
아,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겠다.
TV.
TV?
TV 같은데요?
아, TV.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TV.
이응 TV면? <laughs>
<laughs> 그 이응에는 채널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OTV 아니에요?
OTV요? <laughs> 아, OTV 자주 봐요?
아니요.
그쵸.
네.
저도 TV에 나오는 사람은 아닌데.
아, 맞다.
그쵸?
네. 모르겠으니까 한 번만 더 뽑을게요.
네, 네.
힌트 영어 단어 보고 맞히기.
제가 이걸 보는 건가요? <laughs> 제가 이거를 지윤이한테 보여주면 되는 거죠? 지윤이가 이걸 봤을지 모르겠는데 이건 영어 단어예요. 근데 아마 지윤이가 정말 익숙한 단어인데 영어입니다.
네. 네.
들어. 길긴 해도 이거 아는 단어예요?
Subscribe?
Subscribe.
Subscribe.
네. 무슨 단어일까요?
그냥 <laughs> 유튜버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저는 유튜버예요.
유튜버예요?
네. <laughs> 유튜브 많이 봐요?
네, 엄청 많이 봐요.
아, 그래요?
네.
저 본 적 있어요?
<laughs> 아니요.
아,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렇구나.
네.
저는 유튜브에서 영어도 가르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무서운 이야기도 해주고요.
네.
제 동생하고도 또 채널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채널은 초등학생 친구들도 엄청 좋아하던데.
그래요?
네. 그 채널은 디바걸스인데 거기서 막 우리는 젤리 먹방도 하고.
네. 먹방은 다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우리 채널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구독도 꼭 잊지 마세요.
네.
<laughs> 아, 저랑 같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여기는 디바 제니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혹시 둘이 자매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둘이 자매예요. 닮아 보였어요.
닮았어요?
네.
어, <laughs>
그래요? 우리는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엄청 닮았어요?
자매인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자매인 것 같아요.
느낌이 드는구나.
유튜버는 뭐가 제일 중요해요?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생각하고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 이렇게 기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람들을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끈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내 영상이 많은 사람들이 보기 전까지 끈기 있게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아, 그러면은 유튜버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예요?
유튜버의 장점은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내 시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건 너무 좋거든요.
아, 네.
근데 단점은 사람들이 워낙 많은 관심을 줄 때는 악플을 달기도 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악플에 마음이 좀 상처를 입기도 하고 그런 걸 잘 견뎌야 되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아, 유튜브를 한 계기가 뭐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친언니잖아요.
네. 네.
친언니가 먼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다가 야, 이 유튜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동생아, 너도 와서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시작하게 됐어요.
아, 유튜버를 선택했을 때 그때 반응이 어땠어요?
<laughs>
저는 아주 오래전에 유튜브가 유행하기 전에 시작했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이 그때는 유튜브로 돈을 어떻게 벌어? 말도 안 돼! 이렇게 하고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때는 그냥 취미 생활로 하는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콘텐츠를 만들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뭐예요?
사실 이제 이 컨텐츠 하나를 만들 때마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네.
오늘은 뭘 해야 되지? 뭐 오늘은 먹방을 할까? 아니면 오늘은 브이로그를 할까? 뭐 이런 컨텐츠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아이디어를 짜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짜는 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네.
컨텐츠라는 건 결국 사람들이 좋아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만 재밌어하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 나의 시청자들은 뭘 좋아할지를 되게 연구를 많이 해요. 네, 근데 그게 재밌으면서도 또 한편 힘들기도 하죠.
아, 가장 행복했던 적이 언제예요?
아무래도 이제 영상에 대해 이제 영상 하나가 올라가면 댓글이 막 올라올 거 아니에요.
네.
그 댓글에 너무 재밌다. 이렇게 좋은 칭찬 들을 때는 정말 뿌듯하죠. 네.
아,
저는 그래도 100만 구독자가 됐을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100만 구독자가 넘었어요?
네, 넘었어요. <laughs> 몰랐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디바걸스 채널은 아직 40만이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각각 또 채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채널이 총 3개인 거죠. 디바 제시카, 디바 제니, 또 둘이 같이 하는 디바걸스.
아, 아,
그런데 이 중에 제 채널은 100만 구독자가 넘었거든요.
네.
그때 막 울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디바걸스 그 할 때, 처음에 할 때 막 오프닝 하면서 인사하잖아요.
네.
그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요? <laughs> 되게 무안한데. <laughs> 아, 그러면은 네, 할게요. 어디 저기 카메라 보고 할까요? <laughs> 지금 네가 자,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이거예요.
제니예요.
<laughs>
<laughs> 근데 진짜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네. 아, 그랬어요? <laughs> 갑자기 너무 밝아져서.
네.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막 처져 있다가도 갑자기 카메라가 딱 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이렇게 돼요.
<laughs> 제니예요.
<laughs>
유튜버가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 사람들한테 할 말이 있다면 해주세요.
요즘 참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어 하는데 사실 또 한편으로 두려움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유튜버를 잘할 사람이야 하고 태어난 사람 또는 교육받은 사람은 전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디서 어떤 끼가 어떻게 발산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는 게 가장 1단계라고 생각하고 이 유튜버라는 기회는 정말 모두에게 공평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약간 나는 이거 시작하면은 바로 엄청 큰 스타가 될 수 있어. 엄청 많은 돈을 벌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꾸준히 천천히 올라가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럴 때 중도에 그냥 난 안 되나 봐 하고 또 포기해버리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힘든 시간이 있을 때도 조금은 인내심을 가지고 참아야 된다는 거.
아,
맞아요.
네.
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그러면은 유튜버라는 직업을 가졌잖아요. 행복해요?
오,
오, 오,
이건 조금 <laughs> 생각하게 되는.
<laughs>
저는 너무 행복해요.
왜요? 왜요?
지금 제가 유튜버라는 직업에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영상 나올 때마다 그게 이제 다 제 영상이잖아요.
네. 네.
뭔가 하나하나가 이렇게 쌓아가는 느낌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하면서 유튜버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저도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제가 하는 이야기를 좋아해주고 막 팬이 되어주고 구독도 해주고 길에서 알아봐주고 너무 행복한 일이에요.
네. 네.
근데 부담감이 없진 않아요. 그래서 행복을 분명 느끼지만 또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일단은 더 커요.
네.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